사랑하는 CTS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목포 창조교회를 섬기고 있는 서인석 목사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의 가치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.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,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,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. 알래스카 땅을 아시는지요? 알래스카는 현재 북위 육십 도에서 칠십 도에 해당되는 캐나다와 러시아 사이에 있는 북극에 위치한 땅입니다. 알래스카라는 그 이름의 의미는 인디안어로서 거대한 땅, 위대한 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그 이름에 걸맞게 지금 미국 국토의 오분의 일에 해당되는 엄청난 땅입니다. 그런데 원래 이 알래스카는 러시아 땅이었는데 천팔백육십칠 년 러시아가 재정적인 위기를 겪으면서 칠백이십만 달러에 그 미국에 매각하게 됩니다. 그 당시 국무장관이었던 윌리엄 스워드가 칠백이십만 달러, 지금 화폐 가치로 따지면 약 백억 원에 해당되는 가치인데요. 그 칠백이십만 달러에 알래스카를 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넓은 땅을 샀는데 그 당시 미국인들은 어리석은 행위였고 조치였다라고 굉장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. 어, 윌리엄 스워드에 대해서 어리석은 스워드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요. 어, Sword folly라는 그런 말을 비아냥거릴 정도로 굉장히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비난을 했던 것이죠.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, 이 쓸모없는 땅 같은 알래스카가 엄청난 보물의 땅이 됩니다. 왜냐하면 그곳에서 금광이 발견되고요, 천연가스, 석유, 산림자원, 수산자원 엄청난 보화가 나타나기 때문이었죠. 어, 더군다나 어, 천구백오십구 년 미국 사십구 번째 주로 편입되면서 이 미국의 대륙 어, 방위 체제 전초 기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 알래스카는 미국 국방에 있어서도 아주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. 더군다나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금광뿐만 아니라 석유가 엄청나게 이렇게 발견이 되는데요. 미국 석유 매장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나올 정도였습니다. 그 이후로 이 미국인, 미국에서는 그 알래스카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에게 매년 이천 달러씩 배상금을 줄 정도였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알래스카 땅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
이처럼 아무 쓸모없는 이 알래스카 땅을 어느 한 사람의 혜안을 통하여서 그 가치를 인정하고 샀을 때에 이 가치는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나타내게 된 것이죠. 이 알래스카 땅만 그럴까요? 오늘 우리 주님에 대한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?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하기 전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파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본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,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에 팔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라고 말씀합니다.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넘겨준 것입니다. 은 삼십은 그 당시 노예 한 사람의 값입니다. 그렇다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가치를 노예 한 사람 가치밖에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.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수님이 생각하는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? 예수님에 대한 가치에 따라서 우리의 예배, 우리의 섬김, 우리의 헌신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. 오늘 러시아인들처럼 혹은 가룟 유다처럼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요? 어리석은 우리 일상에 아무것도 아닌 것과 예수님의 그 귀한 가치를 바꾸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